수많은 교회가 한국에 있지만 우리 높은뜻 교회들은 기본으로 돌아가고
이곳 네그로스는 지난 3월부터 지역 간의 봉쇄가 시작되어 아직까지 완전히 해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봉쇄 기간이 점점 길어짐에 따라 우리 교인들의 경제적 삶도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언제 학교가 다시 시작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선교 또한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청년들이 마냥 손 놓고 있을 수 없어서 온리치를 통해서라도 저희 사역을 섬기고자 하는 것은 너무나 큰 감동이었습니다. 우리 높은뜻광성교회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를 통해서 저희 지역에 있는 이주민들, 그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전 사실 제 공동체만 생각했거든요. 우리 청년마을 수련회도 못하고 아웃리치도 못 가고 이 공동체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제 공동체만 생각하고 있었을 때 필리핀의 선교사님 그리고 교역자들, 사역자들은 고립된 그 지역에서 일용직으로 생계를 유지하던 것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어서 하루하루 어렵게 생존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방문했던 사천의 어떤 공동체는 정부 지원금이 끊긴 상황에서 지역사회의 사역을 외면하지 못하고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 여름 동안 7월, 8월 동안은 사역하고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사례 없이 한번 버텨보자라고 결심하고 결단한 순간들을 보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곳저곳에 천국을 보여주는 대사관 같은 공동체를 지금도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도 한국 사회에 소망이 높은뜻 교회들에게 있구나 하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그런 공동체, 그런 높은뜻 사람 인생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